I'm yours.
아니, 아빠가.
몇 층이야, 왜 일 층이? 개웃. 수 있는 거 있어? 나 요즘 연어도 먹어. 웬일이야?
진짜?
열어주세요.
뭐 드릴까요?
뭐 붙어있는 거였어.
각이 안 나오지 않냐?
안 나온다?
안 나올 각이 안. 야, 아빠가 뭐라는 줄 알아? 학생은 택- 택시를 탈 수 없대. 아까 오면서 나한테.
네.
야, 저거 먹고 싶어.
뭐?
눈꺼풀이 좀 보래요.
계속 봤어.
감사합니다.
이란 thank you.
카피.
야, 니는 근데 다리살이 더 빠진 것 같아.
반샷.
야, 근데 이렇게 덥잖아.
반샷.
셀룰라이트가 보여. 원래 안 그랬거든?
윤유란 옷.
미안하다 이거 아니야? 미안하다 이거 아니야? 야, 근데 민영아, 너의 건치가 나와.
어, 나 이거 좋아.
너 얼굴 나와도 되니?
상관없어. 유튜브에 이미 내 영상 있어. 조회수도 많아.
뭔데?
뭐야? 동아리.
야, 택시 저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아이고. 일단 치마 좀 벗어봐.
치마 벗고 팬티만 입고 있으라고.
그건 안 될 것 같아.
모찌 모찌.
하지 말라.
<laughs> 아니, 나의 아이덴티티야. 행복 행복해 행복.
중국어로 해야지.
여기에
아줌마.
귀신 같아.
굉장히 무난하죠?
나 무난한 알레르기 있죠.
굉장히 무난합니다. 제 스타일이네요.
너무 무난하죠.
아니야, 별로 그렇게 막 무난하진 않아요.
여기다 샌들을 신어볼게요.
샌들이요?
네, 샌들을 새로 샀거든요.
어떤 색인데요?
놀라지 마시라.
네. 괜찮네, 괜찮네.
야, 이거 뭐가 제일 좋아? 다리 그거 하려면?
화, 활력 모드 해.
괜찮네, 괜찮네.
활력 모드?
다리?
활력 모드가 어딨어?
아니, 그냥 다리. 아니, 뭐냐? 아닌데?
따따따 비행기 날아라
가자 그럼. 앞머리 자르러 고고싱.
아, 나 이거 하고.
높이 날아라 우리 비.
니나 니나 니 고질라다. 니나 니나가 어떻게 시작하지? 그거 원피스 예쁘다.
이거 지하상가에서 이거랑 나시랑 아까 그 가디건이랑 해서 칠천 원에 샀다.
보여줘.
잘생긴
그거 입을 거야?
나시라 안 돼?
좋아서 짖는 개로 키워달라고. 공격, 공격적으로만 안 키웠어.
그냥 갬성, you know?
I don't know. 근데 기미가 안 보이지?
몰라?
내가 이걸 따봐야겠다. 바보야? 왜 그래?
휴지 한 장만 주겠니? 손목에 들어갔잖아.
너 맛있어?
그 딸기 좀, 아, 먹어, 아니, 먹어봐. 그냥 먹어. 익혀도 돼. 와, 진짜. 안에 초코, 초코가 알알이 있어서 먹, 마시면 입에서 녹아.
음,
진짜 진한 초코우유야.
사갈래.
<laughs> 사간다고?
녹아서 맛없을걸?
맛있는데?
그러니까 너 사가면?
저녁이면 괜찮지.
나도 한입 먹어.
진짜 맛있다. 음. 이것도, 이것도 기대된다.
헤이, 하니. 야미.
이거는 사서 선물로 줘도 되겠다. 주변에 밀크티 좋아하는 사람 많고. 밀크티. 아무도 안 먹지? 야, 쟤 저러다가 이 지갑 놓고 가.
응.
백 퍼센트.
맛있다. 아, 당충전.
응. 조심해라. 왜 조심해?
흘러.
이게 왜 흘러?
노래 끊겼어요.
봤지?
언니랑 와 사야지, 내일.
이렇게 세 개 할까?
어우.
바베큐. 난 버터난.
Come as a guest, leave as a friend.
야, 버터난 갈릭난 이렇게 하면 되겠다. 내가 중국에서 자주 갔어.
알겠어.
세트 같은 거 없어?
우라이 신났다, 야.
이 인 세트가 있다곤 했어.
버터 치킨. 이거 맛있는데.
그래?
치킨 커리?
난?
버터 치킨 맛있대. 아, 우리가 시킬게.
어, 너네가 시켜.
너가 추천받은 거 있지 않았냐?
우리가 이거 하자, 버터 치킨.
기억이 안 나.
머핀 커리.
아, 근데 매운
야, 이거 뭐야?
어서 잘라봐.
냄새 개 좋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어.
아, 뜨거, 뜨거. 아. 이건 뭐야?
찍히고 있다. 혀 같아.
안 나와?
됐는데? 개웃겨.
이러길래 어, 그래 그래서 너는 뭐 중국에서 새로운 뭐 여자친구 있니? 이러니까 아니 없어.
아니야. 어, 야, 어디가?
쫄았어. 지 주인한테 못 가고 있어.
아니야.
창고라고, 식량 창고.
편의점이냐? 왜 가?
너무 좋아. 내가 보여주겠어. 다니, 단, 단아. 일로.
궁뎅이다, 궁뎅이.
단아 이거 짜. 야 민키도 있어 저기. 민영이 팔뚝에.
이건 혈는 게 아니야. 이건 혈는 게 아니야.
다니 그거 하지 마. 안녕.
애기.